하, 일주일 뒤면 드디어 내 도자기의 경매날이야. 하지만 나는 아직 도자기에 만들 그런 자신이 없는걸? 하, 지난번에 만든 작품이 이 모양 이 꼴이니, 아, 정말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 아니야, 그래도 고향에 있을 우리 아내와 내 새끼들을 위해서라면 나는 해내야 된다고. 하, 하자. 할 수밖에 없다. 이 망한 작품들은 갖다 버리고 우리 다시 새 출발을 하는 거야. 다시 천천히. 자, 이것들은 다 갖다 버려! 이건 필요 없는 거라고! 갖다 버려. 자, 다시 조각칼들로 한 번씩 해보자. 분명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을 거야. 그치? 자, 이렇게 천천히 한 개 한 개 장인의 혼을 담아서 한 땀 한 땀 따주고. 좋았어. 전과는 다른 무언 좋은 모양이 나오고 있는걸? 좋아. 오, 근데 되게 괜찮은데? 오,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너무 당황스러운걸? 이러다 우리 억만금을 받아서 부자가 되는 거 아니야? 보통 미술품들을 채집하는 부자들은 분명 돈이 많을 거라고. 되게 괜찮은데? 자, 이렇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되게 괜찮은데? 하지만 아, 이쪽이 좀 더 파졌으면 좋겠어. 이쪽이 좀 더 파지고. 좋아, 좋아. 바로 내가 원하던 느낌이 이 느낌이야! 좋아, 좋아. 하지만 이쪽이 약간 더 파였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한 칸씩을 더 파주고. 아, 뭔가 밋밋하긴 하지만 이런 밋밋함도 분명히 미적 감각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지. 분명 미술을 배운 사람들이라면 내 마음을 이해할 거야. 이쪽도 똑같이 다 해주고. 자, 여기 여기까지만 더 하면은 드디어 내 작품이 완성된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세심하게 해주면은, 자, 자, 아! 실수가 있었지만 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떨어진 조각으로 이렇게 채우면 되니까 드디어 완성되었다. 이 저, 이 작품의 이름은 접시. 이거는 접시라고. 이거는 접시니까 분명히 좋은 가격에 측정될 수 있을 거야. 좋아. 이 작품을 일주일 뒤에 경매장에 한번 내놔보자. 제발 높은 가격에 측정될 수 있기를. 제발. 아유, 집에서 늦잠 자버리는 바람에 좀 늦었잖아. 아이씨. 아, 경매장. 아, 아, 제발 늦지 않았어야 될 텐데, 제발.
자, 그러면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이 작품 다음에 나잖아.
자, 다음 작품은 도자기 제작의 명인 공공선생의 수제자 콩콩의 도자기 작품이 있겠습니다. 공공선생의 수제자인 만큼 상당한 미적 감각이 느껴지는데요. 자, 경매가 삼십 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단위는 십씩 올리겠습니다. 자, 삼십. 삼십부터 네, 오 번 손님 사십 부르셨고요. 사십 더 없습니까? 사십. 네, 오십 나왔습니다. 오십, 육십, 육십 나왔습니다. 네, 칠십, 어, 세 분 누르셨는데요. 네, 칠십 위에 더 없으면은 세 분 중 한 분으로 고르겠습니다.
뭐야?
칠십, 팔십, 구십, 백.
의외로 내 작품.
자, 이, 이제부터는 단위를 오십씩 올리겠습니다. 백 이상, 백오십 부르실 분 버튼 눌러주세요. 백오십, 백오십 나왔습니다. 백오십이로 올려주세요. 네, 이백 나왔습니다. 이백 위, 이백오십, 이백, 아, 삼백 나왔습니다. 삼백.
뭐야, 왜 이래, 내 작품.
네, 삼백오십 나왔습니다. 삼백오십, 삼백오십이 없습니까? 삼백오십, 사백 나왔습니다. 사백, 사백오십 나왔습니다. 오백, 오백 나왔습니다.
뭐야, 뭔데, 뭔데.
네, 이제부터는 단위를 백씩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래, 나한테.
육백 나왔습니다.
어떡해, 나 어떡해.
육백, 육백 위로 칠백, 칠백, 팔백, 팔백까지 나왔습니다. 구백, 구백까지 나왔고요. 천, 천백, 천백 위로 더 있으십니까?
천백?
천이백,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위로 더 계십니까? 천사백, 천사백, 천사백 위로 더 없습니까? 천오백. 자, 천오백 나왔습니다. 천오백 위, 천육백 나왔습니다. 천육백. 자, 천육백, 천칠백, 천칠백, 천팔백, 천팔백까지 나왔습니다.
천칠백?
천팔백 금, 천구백 금, 천구백 금, 이천 금, 이천 금, 이천백 금, 이천백 금, 이천이백 금, 이천이백 금, 이천이백 금 위로 더 계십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일이야.
이, 이천삼백 금, 이천삼백 금, 삼 번 손님 이천삼백 금, 이천사백 금, 이천사백 금, 이천사백 금 위로 이천오백 금 나왔습니다.
야,
이천오백 금, 이천오백 금 위로 더 없습니까? 이천육백 금, 이천육백 금 나왔습니다. 일 번 손님. 네, 이천칠백 금, 이천칠백 금, 이천팔백 금, 이천팔백 금, 이천팔백 금 위로 더 이천구백 금, 이 삼천금, 삼천금, 삼천금 나왔습니다.
칠백, 칠백, 이천칠백, 이천팔백!
삼천백금. 자, 삼천백금까지 나왔습니다. 삼천백금 더, 위로 더 없습니까?
삼천,
자, 없으시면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삼 번 손님 삼천백금에 낙찰되셨습니다. 도자기 명인 공공선생의 수제자 콩콩의 작품 총 삼천백금에 낙찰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삼천백 금이나 된다고? 이게 내가 정말 받아도 되는 수치인가? 삼천백 금이라니. 이거면 평생 놀고 먹어도 되는 돈이잖아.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게 삼천백 금이라는 게 내가 정말 가져도 되는 숫자인가? 이, 이 돈이면은 고향에서 평생 놀고 먹, 먹고 살 수 있는 돈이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내가 이렇게 큰 돈을 가져도 되는, 역시 도자기면인 콩- 콩콩 선생님한테 가는 게 차라리 나았어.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 진짜로.
콩콩 선생님, 경매 수령금 배달 왔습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네, 저기 상자로 가시면은 도자기 경매가 수령금 있습니다.
이게 진짜 제가 받아도 되는 돈인가요?
네, 이게 다 콩콩 선생님의 경매 수령금입니다.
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아들, 딸들아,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들고 간다. 난 이제 부자다! 부자다!